부활 단상 - 이해인. 세상은 무겁고 죽음은 어둡고 슬픔은 깊었습니다. 절망의 벼랑 끝에 눈물 흘리던 시간 위엔 고통의 상처가 덧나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이제 당신이 오시어 우리를 부르십니까? 두렵고 황홀한 번개처럼 오시어 우주를 흔들어 깨우시렵니까? 차가운 돌무덤에 갇혔던 당신이 따뜻하게 살아오시어 세상은 잃었던 웃음을 찾았습니다. 사람들은 기뻐서 하늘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는 순간들이 부활의 흰 꽃으로 피어나게 하소서. 날마다 조금씩 아파하는 인내의 순간들이 부활의 흰새로 날아오르게 하소서. 예수께서 직접 봄이 되고 빛이 되어 승리하신 이 아침. 아, 이젠 다시 살아야겠다고 풀무리 든 새 옷을 차려입는 처음의 희망이여, 떨림이여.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어떤 어려움도 깊은 절망도 수많은 괴로움과 슬픔도 주로 인하여 모두 지워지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주, 예수 나의 힘, 예수 나의 치료자.
시편 삼십 편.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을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건축물의 완공을 축하하는 낙성식, 다윗의 개인적 감사시이자 찬양시인 시편 삼십 편은 표제에 따라 성전 낙성식에 사용된 시로 추측됩니다. 성전 낙성가라는 표제의 본시는 다윗의 생애를 생각하며 묵상할 때 더 깊은 통찰과 감동을 줍니다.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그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사모하는 것이 단 한 가지 소원이라 고백했던 다윗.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인 성전은 다윗에게 있어 영혼의 참된 만족과 유일한 안식처가 되는 최고의 선물이자 지고의 은혜였습니다. 숱한 고난과 역경을 지나 마침내 왕이 된 다윗은 화려한 궁궐에 사는 자신에 비해 하나님의 언약궤는 장막에 있는 것을 송구스러워하며 그의 일생에 걸친 위대한 프로젝트를 착수합니다. 그것은 바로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이 다윗의 마음을 기뻐하셨던 하나님은 놀랍게도 다윗 가문의 견고한 왕권과 영원한 보전에 대한 언약을 맺으십니다. 다윗은 죽기 전까지 성전 건축에 필요한 무수한 재료들과 장인들을 이스라엘 및 이웃 사방으로부터 정성을 다해 준비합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으로부터 착공된 성전 건축은 마침내 그의 아들 솔로몬에 의해 완공됩니다. 성대한 성전 낙성식 때 솔로몬이 드린 역대하 육 장의 봉헌기도는 성전의 참된 기능과 함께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언약의 놀라운 의미에 대해 가르쳐 줍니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다윗 언약, 즉 다윗 가문의 견고한 왕권과 영원한 보전에 대한 언약은 이스라엘만이 아닌 이방 모든 만민을 향한 언약이자 다윗의 자손을 통해 성취될 예언적 계시, 곧 참된 성전 되신 메시아 예수를 통한 온전한 구원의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성전의 진정한 목적과 의미를 알아 필생에 만민을 위한 하나님의 집을 지어갔던 다윗은 찬란한 낙성식을 상상하며 그날에 불려질 노래까지 만듭니다. 슬픔의 밤을 지나 기쁨의 아침을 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의 임재 안에 누릴 영원한 구원의 영광으로 낙성식을 빛낸 다윗의 노래. 그의 노래는 오늘도 이 하룻밤 꿈 같은 생의 마지막 맞이할 아름다운 그 나라를 꿈꾸게 하며 우리를 위로해 줍니다. 그리고 면류관 벗어드리며 충만한 기쁨 가운데 거행될 그날의 축제. 이 시편 삼십 편은 다윗과 그의 모든 영적 후손들과 함께 아름답게 울려 퍼질 것입니다.
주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 이제 내가 따라 걸어가네. 근심 두려움 전혀 없네. 어디든지 주와 함께 가네. 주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 이제 내가 따라 걸어가네. 근심 두려움 전혀 없네. 어디든지 주와 함께 가네. 내 눈앞에 펼쳐있는 거칠은 저 광야는 차갑고 어두운 두려움과 절망을 속삭여도 나 힘이 없어 쓰러질 때도 나를 일으키리 주의 선하신 그 손 마지막 순간에 그 앞에 나 면류관 받으리. 그곳에 나 기쁨의 춤을 추리. 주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 이제 내가 따라 걸어가네. 근심 두려움 전혀 없네. 어디든지 주와 함께 가네. 내 눈앞에 펼쳐있는 거칠은 저 광야는 차갑고 어두운 두려움과 절망을 속삭여도 나 힘이 없어 쓰러질 때도 나를 일으키리 주의 선하신 그 손. 마지막 순간에 그 앞에 나 면류관 받으리. 그곳에 나 기쁨의 춤을 추리.
나 힘이 없어 쓰러질 때도
나를 일으키리 주의 선하신 그 손. 마지막 순간에 그 앞에 나 면류관 받으리. 그곳에 나 기쁨의 춤을 추리.
기쁨의 춤 기쁨의 춤
눈앞에 펼쳐진 이 광야는 절망을 속삭여도 나 힘이 없어 쓰러질 때도 나를 일으키리 주의 선하신 그 손. 마지막 순간에 그 앞에 나 면류관 받으리. 그곳에 나 기쁨의 춤을 추리. 나 힘이 없어 쓰러질 때도 나를 일으키리 주의 선하신 그 손. 마지막 순간에 그 앞에 나 면류관 받으리. 그곳에 나 기쁨의 춤을 추리. 마지막 순간에 그 앞에 나 면류관 받으리. 그곳에 나 기쁨의 춤을 추리.